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 또 로마서 8장 이야기를 계속해 갈 건데요. 제가 로마서를 쭉 읽어보니까 8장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자, 로마서 8장 오늘은 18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돌아가신 지 오래됐습니다만은 그 삼성의 창업자였던 이병철 회장, 그분이 1987년 사망하기 전에 카톨릭의 한 신부님에게 던졌다는 질문 24가지, 한때 그 책으로도 출간이 되고 유명해지지 않았습니까? 그 질문 중에 하나, 결국 당사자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못 듣고 돌아갔지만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면, 즉 신이 우리를 사랑한다면 왜 인간에게는 고통과 불행과 죽음을 주었는가? 이게 세상에 존재하는 악의 문제에 대한 질문을 물어봤던 거죠. 오늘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현재의 고난은 왜 고난이 있을까 인간에게? 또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인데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 이런 고통과 또 삶의 모든 어떤 조건들 가운데 굴복하는 것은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바라는 것은 피조물들이 그 썩어짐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되어 이렇게 빨리 얼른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고 싶은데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안다. 즉 오늘날 우리에게도 고통과 염려가 있잖아요. 포르투갈 다녀오신 분들은 아마 여행 가이드들이 꼭 그런 설명을 할 것입니다만은 그 1755년에 그 포르투갈 리스본에 지금식으로 말하면 지진 해일이니까 쓰나미겠죠. 네, 그게 몰려듭니다. 강도가 한 9 정도로 추정이 된다고 하죠. 파도 높이가 한 15m에 달했다니까. 그때 마침 이제 종교 축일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붐비고 있었대요. 근데 그것 때문에 3만에서 10만, 지금으로 말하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네, 3만에서 10만 정도가량의 목숨을 잃게 되고 도시 85%가 폐허가 됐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세상에 종말이 왔다고 여겨질 정도로의 큰 재앙이었어요.
그런 고통, 불행, 공포, 비참, 전 세계를, 그 도시, 리스본이라는 도시뿐만이 아니라 전해들은 전 도시들을 다 공포에 질리게 만들었죠. 그때 그 프랑스 성직자들이 이랬답니다. 아, 저 재난은 다 저 리스본에 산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프랑스의 그때 계몽주의 사상가였던 볼테르가 발끈했다지요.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세상을 다 통치하신다면 저깟 재난 하나는 하나님이 왜 방지할 수 없었는가? 방지하려고 했는데 못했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것이고, 방지할 수 있지만 그냥 내버려뒀다는 것은 하나님이 선한 분이 아니라는 것 아닌가? 이렇게 반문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누구나 다 던질 수 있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들의 악의 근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들의 고통의 근본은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한다면 왜 고통과 불행, 죽음 같은 악한 일이 일어나는가를 묻는 이유. 그 이병철 회장의 질문일 뿐만 아니라 이 땅의 많은 사람들, 믿는 자건 안 믿는 자건 마음속에 갖고 있는 질문일 것입니다. 욥기 질문도, 욥기에서도 이런 질문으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라이프친이라고 하는 독일의 학자가 신정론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악의 문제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절대적으로 선하고 절대적으로 옳으신 신께서 과연 이 악의 문제를 어떻게 다루는가. 그러니까 라이프니츠가 하고자 하는 말은 그겁니다. 이 절대적인 악 가운데, 즉 이제 악이라고 하는 게 종류가 있잖아요. 하나는 도덕적 악, 또 하나는 비도덕적 악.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도덕적 악은 우리가 범하는 잘못 말입니다. 탐욕 때문에 일어나는 거, 뭐 살인이니 뭐 하여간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잔인함, 불의, 악, 뭐 <clears throat> 남을 괴롭히는 거, 죽이는 거, 강탈하는 거. 이게 도덕적 악입니다. 그럼 비도덕적 악은 뭘까요? 맞습니다. 지진, 해일, 뭐 이런 자연재해, 홍수, 가뭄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인간과는 별개로 우리에게 이렇게 <clears throat> 다가오는 나쁜 것들. 우리는 우리에게 나쁜 건 다 악이라고 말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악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를 선과 대비해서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선하시다고 한다면 거기에 반대되는 것들, 우리 인간에게 고통을 주는 것들. 즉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우리 사랑을 받는 자들은 마음이 푸근해지고 넉넉합니다. 고통이 없죠. 근데 반대는 고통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고통이 뭘로 옵니까? 질병으로 오기도 하고 사람이 괴롭힘으로부터 오기도 하고 또 때로는 재난으로부터 오기도 하죠. 그러니까 어떤 악이든지 상관없이 교회가 가르치는 것은 어떤 거냐면 악의 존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함을 절대 훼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적 악이든 그것이 그 도덕적 악이든지 간에 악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걸 창조하셨다면 악도 결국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게 아닌가? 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서 이걸 제가 길게 설명드리면 신학 수업이 돼버리니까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이게 이제 전통적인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말하는 죄와 악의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연에게는 자연 법칙을 주시고 인간에게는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은 자연의 법칙 따라서, 우리가 자연이라고 하는 말처럼 때로는 우연적이고 자발적으로 운행하는 자연 법칙을 주셨다 그 말이에요. 인간에겐 자유의지를 주셨고, 그러니까 인간이 탐욕스럽거나 남을 죽이거나 강탈하거나 뭐 이렇게 괴롭히거나 악한 행동을 하는 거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엉뚱한 데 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죄의 길을 갈 혹은 선한 길을 선택할 그 길들, 거기에 대한 자유의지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피조물로 창조하시되 피조물들에게는 절대 복종만을 요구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러면 뭐 아바타가 되는 거죠, 여러분. AI, 인공지능 사람이 조종하듯이 움직이는. 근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러하셨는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단 말입니다. 네가 나의 말에 순종하거나 순종하지 않는 자유를 너에게 주마. 자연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아우구스투스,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면, 그 자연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세상의 만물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애초에 창조하실 때에 모든 것이 다 가시적으로 현실적으로 창조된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씨앗처럼 감추어져 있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이 정해진 때에 적절하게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는 실체로 현실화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감추어진 씨앗, 이것이 현실화되는 것은 하나님이 자연에게 허락해 주신 자연 법칙이다 그 말이에요. 이게 자연은 법칙에 따라서 자신이 할 일들을 그저 해낼 뿐입니다. 봄이 오면 꽃이 피우고 가을이 되면 잎이 떨어지고 뭐 이런 것들, 사계절의 순환이 있는 나라에서는 이런 것들이 자연 법칙으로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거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알 수 없는 재난들은 어떻게 일어나는 겁니까? 우리 시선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인간의 측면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그것이 재난이고, 또 때로는 인간이 초래하는 재난이 있잖아요. 요즘 전 세계를 덮고 있는 코로나도 우리 인간이 결국은 무분별하게 뭔가 환경이든 기후든 무언가 자연의 법칙이든 훼손했기 때문에 그것들로 인해서 복합적으로 발생하는 돌연변이 바이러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세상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다 해답을 줄 수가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 알고 있고 생각하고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설명하고자 하지만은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다 한정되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오만은 우리가 세상의 모든 걸 다 설명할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렇게 세상은 흘러가지 않습니다. 자연 법칙에 따라서 자연은 자연이 주는 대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그 법칙 안에서 활동할 뿐인데, 그게 때로는 인간에게 위해를 끼치는 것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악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절대적인 어떤 그 공포감을 느끼는 것이지, 자연은 자연의 법칙대로 그것이 인간의 어떤 그 뭐랄까 무분별한 것들에 대한 어떤 그 결과물인지 혹은 자연이 이렇게 스스로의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발생하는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여간 성경은 각각에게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법에 따라서 흘러갈 뿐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죄도 인간이 초래하는 어떤 그 도덕적 악이라고 하는 것도 인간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유의지를 인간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세상에 드러나게 된 것이라고 세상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칼빈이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를 일반 섭리, 특별 섭리, 그 다음에 성령의 내적 작용, 이 뭐 세 개 정도로 구분을 하는데, 일반 섭리는 다른 게 아닙니다. 자연 법칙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천지에 창조하실 때에 자연의 운행을 맡기려고 만들어 부과한 법칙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자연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사랑, 피조된 세상의 아름다움, 아, 하나님이 정말로 존재하시고 창조주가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잖아요. 또 이제 특별은총이라, 특별섭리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자신의 궁극적인 목적을 위해서 직접적으로 우리 인간의 행동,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것, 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말할 수 있는 거죠. 또 우리 개개인에게 나타나는 어떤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랑과 어떤 은총의 일들 말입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특별 섭리 가운데 들어가는 거죠. 그럼 성령의 내적 작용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그가 선택한 자들을 감화시키시고 다스리셔서 결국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 거듭나게 하는 원리, 이런 것들을 성령의 내적 작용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일반 섭리, 특별 섭리, 성령의 내적 작용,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과 함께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또 인간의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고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인간과 세계를 미리 정하신 목적에 따라서 이끄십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이 정하시는 바에 따라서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세계를 미리 정한 목적에 따라 이끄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에베소서 1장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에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은 오직 예정한 섭리를 통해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돌보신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움직이는 우주 질서의 모든 것은 맹목적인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나중에 보겠습니다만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성경을 읽어보면 알 수 있듯이 또 굳이 성경을 읽지 않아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뭐 불행, 뭐 슬픔, 고통 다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꼭 묻고 싶잖아요. 굳이 이병철 회장이 아니라도 뭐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냐고, 또 왜 이 고통에는 침묵하시느냐고, 왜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세상은 돌아가고 있느냐고, 세상이 왜 도대체 이 모양이냐고, 이렇게 묻는 삶의 궁극적인 질문들이죠. 그러나 우리가 우리에게 벌어지는 불행, 고난, 저주, 재난의 근본적인 이유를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성경은 모른다고 말합니다. 왜 모릅니까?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대로 이끌어간다고 분명히 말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아실 뿐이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러나 단지 그러한 일들, 악이라고 불리우고 불행이라 여겨지는 그 참혹한 일들이 우리 예수님께서 실로암 망대 사건을 두고 하신 말씀처럼 죄의 결과가 아니고, 리스본이 지진이 난 것은 리스본 사람들이 못돼서가 아니고, 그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실은 우리 인생이 무엇이고 우리 인생의 결국이 무엇이고 세상은 결국 어떻게 되어져 갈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런 모든 부분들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돌이키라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메타노이아, 회개라고 하는 것이 유턴이잖아요. 돌이킨다는 겁니다. 삶의 방향을 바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향을 바꾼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생각하느냐? 전에는 그저 슬픈 일, 고통스러운 일 이런 게 오면 다 자기 탓으로 돌리거나 세상 탓으로 돌리거나 뭔가 거기서 해결할 일들을 내가 찾아보려고 애쓰지만은, 그런 이제 이런 성경의 가르침을 잘 아는 분들은 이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거죠. 희망을 가지고 종말론적 희망입니다. 왜 종말론적이냐면 하나님이 생명을 완성하신다고 하는 그 궁극적인 성경의 약속을 기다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통이든 불행이든 고난이든, 예, 여러분, 예, 이러면 불행하고 돈과 건강이 있으면 난 행복하다, 뭐 이런 우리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삶의 도식들을 뛰어넘는, 그래서 하나님의 참 생명을 향해 나아가는 길잡이가 되는 거죠. 성경 분명히 말합니다. 피조물이 탄식한다고, 함께 고통을 겪고 있다고. 맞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에덴의 동쪽으로 뛰쳐나온 순간부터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이 다 고통받고 애통하고 우리가 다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인간의 욕망이 채워지지 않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심을 채우려고 애쓰는 우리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돌리시잖아요, 여러분. 돌리십니다. 그래서 그것의 가이드 역할을 하는 게 뭐냐? 성령인 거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거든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23절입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바울도 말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벌어지는 인생의 모든 일들, 우리가 다 해결책을 갖고 있지 못하잖아요. 해답도 없고. 단지 우리는 기다릴 뿐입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의 증거 예수 그리스도, 그 소망으로 우리가 구원을 경험하고 믿고 받는 거지, 우리가 그냥 내가 알아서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내가 직접 실질적으로 경험해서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성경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우리도 탄식하는 거죠. 우리 인생에 벌어지는 일들 가운데 우리가 다 알 수 없음 때문에 고민하고, 때로는 인간적인 고통, 근심, 번민, 이게 다 없어지지 않은 것 때문에 고민하잖아요. 그럴 때에 바울이 해결책을 줍니다. 어떤 해결책입니까? 여러분 26절 보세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오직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어마어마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자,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맞습니다. 우리 인생의 어떤 고통들, 슬픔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들, 하나님 안에서도 여전히 죄의 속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그 탄식을 성령은 아셔요. 저와 여러분이 어두운 밤 가운데, 강물을 응시하는 그 어두운 밤 가운데 마치 얍복나루터의 야곱처럼 탄식하고 근심하고 어쩔 줄 몰라 할 때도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우리에게는 보혜사 성령이 있는 거죠. 성령의 내적 작용. 저와 여러분의 변호인이 있다 그 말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분들은 이게 무슨 뭐 엉뚱한 소리냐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내적 작용을 믿고 있고 성령의 보혜사의 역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는 성령님의 역할로 인하여서 우리가 든든히 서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28장에 보면 부르심을 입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교정틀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도덕적으로 완전해서 혹은 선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기 때문에 그 불러주신 사람들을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선으로 바꿔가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미리 신학적 교정틀을 우리에게 주는 이유는 그냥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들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은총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고통과 불행과 슬픔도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가를 우리가 보게 될 거다, 그 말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병중에 있는 교우나 사업에 실패한 교우들을 찾아가서 어떻게 위로를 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대 괜찮아 이러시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할 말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저 같이 슬퍼하거나 그저 말을 못하거나, 그렇죠. 우리도 그런 일을 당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말을 못하죠. 그나마 한마디 거둔다면 그저 힘내시라고. 근데 그 말마저도 오히려 더 부담 갈 수 있잖아요. 참 어렵습니다. 남을 위로한다는 게. 왜냐하면 내가 그 슬픔을 당한 당사자가 아니니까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분명히 성령께서 그것들을 통해서 그를 선함으로 인도하신다고. 각각에게 달라요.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저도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저에게 당하는 고통과 제가 겪는 슬픔과 제가 갖는 어려움들이 여러분이 겪는 고통과 슬픔과는 결이 분명히 다르겠죠. 우리의 삶의 조건도 다르고 상황도 다르고 또 경험해온 모든 것들, 경험한 사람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잠을 못 자고 불안과 염려 때문에 근심하고 살이 쭉쭉 빠지고 하여간 그런 어떤 고통, 육신의 모든 것들이 자유로웠던 것이 부자유했던 그런 고통, 그런 것들을 겪더라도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하나님이 불러주신 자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불러주셨다고 확신하는 자들에게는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선하게 바꾸어 가실 거라고. 여러분, 선한 게 뭡니까? 하나님께 더 집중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더 충성하는 거잖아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선함 아닙니까? 우리 인간의 삶의 조건이 나아지는 것을 성경은 선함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건 그저 인간이 살아가는 하나의 방식이고 방편일 뿐이죠. 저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어떻게 선으로 만들어 가시는가, 제 인생을 어떻게 선하게 이끌어 가시는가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시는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드려드리는 기도의 어떤 힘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닥쳐진 불안과 고난을 우리 힘으로 어쩔 줄을 모릅니다.
극복할 수가 없어요. 예는 쓰죠. 하지만 그 마음속에 남아있는 앙금, 어떤 어려움들, 그 어떻게 다 해소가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성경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다면 성경의 약속대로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셨으니까 내게 있는 이런 어떤 아픔과 슬픔들, 어려움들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내가 납득할 수 있을 만하게, 내가 내 인생을 돌아볼 때 아, 하나님 그때 그런 시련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됐노라고 말할 수 있는, 내가 아닌 남은 절대로 알지 못하는 그런 신앙의 깨달음들을 분명히 주실 거라고. 왜냐하면 나 혼자 그 고난을 감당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도, 얼마나 여러분 고통스러우면 우리 기도도 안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때조차도 성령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성경이 약속해 주시고, 그리고 그 간구함을 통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다고 바울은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결론으로 돌아가면 장차올 영광은 현재의 고난과는 비할 바가 없으니 여러분 인생을 저주하거나 원망하거나 아니면 여러분의 욕심대로 이끌어가지 말고 주의 성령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소망하면서 살아가십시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살아가십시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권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권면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는 말씀이 되기를 소원합니다.